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SQLABS입니다. 자, 오늘은 그 과제를 확인하는 방식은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라고 하는 어, 제안 영상을 오늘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거는 저희가 지금 서비스로 제공을 드리는 것은 아닌데, 근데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방식으로서 뭐 이런 방식을 사용하시면 어떨까요? 라고 하는 그 방법 안내, 약간 아이디어를 조금 공유하는 차원에서 어, 소개하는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지금 대치동에서 뭐 내신, 수능용으로 한 구 년 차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도 이제 영어 강사를 계속 했었는데, 어, 제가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아, 학생들로부터 과제를 확인할 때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생각으로 이거를 제가 어떻게든 오프라인에서 이제 활용을 했었던 방식입니다. 근데 최근에 에이아이가 정말 좋아졌죠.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거를 제가 조금 더 편리하게 가시화된 방법으로 만들 수가 있게 돼서 저는 제 학생들한테 실제로 이렇게 쓰고 있는 건데, 그래서 어떻게 쓰고 있냐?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 학생들이 이런 화면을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결과 화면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자, 학생들이 과제를 제출을 하게 됐었을 때 그때 틀린 것들만 확인을 하게 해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거는 이제 결과 화면인데 학생들이 신청하는 신청 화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게 신청 화면에 들어와서 자기 이름을 적고 뭐 어느 클래스의 분반을 적는 거겠죠? 아, 저는 분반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저는 그냥 학년별로 끊기 때문에 저는 학년별로 끊는 건데, 어, 선생님들께서는 이걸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그리고, 어, 선생님들만의 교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수업 자료가 있을 겁니다. 그 수업 자료를 이렇게 등록을 시켜놔요. 아, 저는 뭐 제 교재들인데요, 다. 그래서 제 교재들 이렇게 등록을 해놓은 거고, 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만약에 이번에 뭐 빈칸에 과제를 해왔다라고 했었을 때 정답 입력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쭉쭉쭉쭉 입력을 해서, 어, 마지막에, 어, 이렇게 하고 싶은 말까지 해서, 네, 할만했대요. 네. 그래서 여기 결과 확인까지 딱 누르게 되면은 아까 봤던 그 페이지로 이동이 되면, 이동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그 페이지에 링크가 뜨면서 그 페이지, 결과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결과 페이지에서 학생이 자기가 뭘 틀렸는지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 지금 영상 신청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과제 확인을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조교가 일괄적으로 채점이 가능한 그런 사이즈 수업을 운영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그거보다 더 크기 때문에 학생이 자발적으로 지금 과제를 체크를 해야 되는 건지, 아, 다양한 수업들이 있을 수 있겠죠. 네, 저는 어, 어떤 수업을 진행하건, 뭐 팀 수업을 진행을 하건, 뭐 오픈 수업을 진행을 하건 저는 이런 식으로 과제를 확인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받아보는 거예요. 이게 통계처럼 뜨기 때문이죠. 그러면 학생분들이 입력을 하시게 되면은 맞고 틀린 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얻어가는 효과가 뭐냐면 정답을 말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다시 한번 그 문제를 fresh하게 볼 수 있는 시선을 가져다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게 만약에 이 학생이 있어요. 저는 이름은 지금 다 가려놨습니다. 이 이름을 가려놓은 상태에서 이 학생이 뭐 이 문제를 이렇게 풀었어요. 이렇게 풀었는데 그 중에서 틀린 게 오 번과 이십삼 번이래요. 그러면 오 번과 이십삼 번을 다시 풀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제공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분반별로 이제 list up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분반별로 list up을 하게 되면 그 클래스에서 가장 많이 틀린 게 몇 번인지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문제 위주로 먼저 설명을 진행을 하는 수업을 진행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이걸 활용하면 훨씬 더 효과적인, 실제로 학생들이 어디서 많이 오답이 나왔는지, 야, 몇 번 틀린 사람 손 들어봐! 이게 아니죠. 야, 이 번 틀린 사람 손! 자, 몇 번이 가장 어려웠어요? 너는 몇 번이 가장 어려웠니? 이게 <laughs> 아니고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모든 결과를 주고 있는 상태에서 아, 이게 어려웠구나. 여러분, 이십삼 번이 많이 어려웠어요? 이건 많이 틀렸네요. 지금 저희가 뭐, 어, 수업 지금 수강생분들 중에서 지금 팔십오 퍼센트가 지금 이게 오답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수업을 운영해 갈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데이터가 쌓이면 이 선생님들만의 자산이 되겠죠. 이 데이터가. 이 학생들이 몇 번 선지를 많이 고른다라고 하는 것이 이게 데이터로 남기 때문에 강사님들께서, 자, 여러분 저는 안 보도 뻔합니다. 자, 자 이거 이십삼 번, 이 번 선지 고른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 번 선지로 다 틀렸죠? 지금 틀린 학생들. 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수업을 조금 더, 어, 익사이팅하게 만들어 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근거해서, 어, 학생분들이 어디서 더 지금 취약점을 느끼고 있는 것이고, 많은 학생을 수업을 하지만은 사실 개별적 접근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을, 어, 써보시면 어떻겠냐라고 저는 소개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아, 재미없죠. 자, 우리 선생님들 이걸 어떻게 더 활용할 수 있냐면, 이거는 실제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방식인 건데, 자, 이렇게 프로그래밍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여기 체크가 돼 있네. 어허, 예. 체크를 하시고 나서, 자, 여기 체크를 하게 되면은 여기 틀린 문제들만 모아지도록 프로그램을 저는 짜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가 있으신 선생님들이라면 딱 이제 이걸 구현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여기 딱 체크를 했다. 그러면은 이 틀린 문제들만 모아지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프린트를 해서 그 학생한테 개별적으로 주는 거죠. 야, 너 이거 봐봐. 너는 이거 너가 틀린 것만 모아놓은 거야. 그러니까 너 이거 다시 풀어와. 너의 개인 복습 과제야. 너 이거 다 체크해 놓는다. 그리고 그 학생이 다시 다음 수업 전에 이걸 또 입력을 하는 거야. 그러면 또 그 중에서 몇 번이 틀리면 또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는 수업 시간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정답 선지를 말을 해주는 것이 아니고 옳고 그름에 대한 오엑스만 말을 해주는 수업. 그래서 학생이 수업 직전에, 수업 하루 전날 이걸 입력을 해, 해놓고 나서 어, 뭐 결과를 같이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이름들 가려놓고 학생들하고 같이 이제 보기도 하는데, 자, 가장 많이 틀렸던 문제 여기로 확인해 보세요. 몇 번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과제 이행률 같은 것도 같이 확인을 하고, 강사 선생님들이 수업을 이끌어 가실 때 조금 더 학생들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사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소개 영상을 어, 한번 제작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SQLABS의 대표 영어강사 박세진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